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살아올 하나님 아버지 뜻 안에서 스승이신 예수님과 도움이신 성령님과 살아올 성모님과 성요셉 아버지와 성미카엘 대천사와 하늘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의 정구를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뜻 안에서 오늘도 아버지께서 사랑하시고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인류의 영혼들의 인성을 끌어안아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아버지의 뜻에 봉헌드립니다. 아버지, 그들의 눈과 귀를 진리의 빛으로 활짝 열어주셔서 어, 신적 질서 진리에 근거하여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인간의 뜻이 제도와 전통과 사악하고 역겨운 전체주의로서 인류를 지배하고 다스리고자 하는 이 야욕을, 이 deep state의 모든 세력을 아버지 완전히 괴멸시켜 주시고 파멸시켜 주시옵기를, 그 뿌리까지 거두어내어 완전히 패망으로, 패망의 나락으로 집어 던져 주시옵기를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 아버지의 위대하신 뜻이시여, 어서 인류를 그 아버지의 뜻으로 다스리시고 군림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회 윤피아 수니아입니다. 자, 오늘은 대중을 위한 메시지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요? 참 매일 말씀이 이렇게 기대되고 설렜던 적도 참 드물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렸듯이 요즘 아버지께서 주시는 말씀 한마디 한마디는 아, 과연 새 시대를 지금 아버지께서 어떻게 준비하고 계실까? 나는 뭘 준비해야 되지? 어떻게 달라져야 되지? 이런 설레임과 기대감으로 가득합니다. 여러분도 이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메시지를 아주 주의 깊게 들으셔서 아, 하느님이 이런 영혼을 좋아하시는구나, 이런 영혼을 반기시는구나, 요렇게 준비하라고 말씀하시는가를 그때그때 아주 지혜롭게 캐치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메시지를 주셨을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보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아, 오늘날 세상에는 국내 정치, 아직 억제되지 않은 전세계적인 유행병, 수많은 개인적인 문제 등 많은 걱정이 존재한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이런 모든 문제들이 이번 크리스마스 시즌에 기쁨을 가리도록 허락하지 말 것을 청한다. 깊은 경이로움과 경탄 속에서 나의 외아들의 탄생을 경축하여라. 이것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 되어야 할 것이다. 너희 마음속에 예수님을 위한 자리를 마련하여라. 너희의 생각과 감정이 바로 이 크리스마스의 기적에 정착하게 하여라. 구유 안에 나의 아들을 너희에게 준 나의 뜻은 가장 강력한 행위라는 사실과 나의 뜻을 통해서는 어떤 일이든 성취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라. 그런 다음 새로운 시즌, 곧 나의 뜻에 대한 신뢰와 온 인류를 향한 나의 사랑의 기적의 시즌을 시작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이 시즌이라는 단어가 핵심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새로운 시즌을 시작하라고 하셨어요. 그건 새로운 때를 말하는 겁니다. 새로운 때가 무엇인지는 여러분은 저희 강의를 많이 들으셨으니까 이제 다 아실 겁니다. 그건 새 시대, 피학교의 시작을 준비해라 라고 또 오늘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자, 앞에부터 차근차근히 보시면요. 자녀들아, 오늘날 세상에는 국내 정치, 아직 억제되지 않은 전세계적 유행병, 저 중국 우한 괴질 말씀하시는 거죠. 국내 정치는 지금 우리나라, 미국, 뭐 전 세계적으로 안정되지 않은, 그리고 그 전체주의의 세력들이 개입해서 선거를 부정을 하질 않나, 이런 수많은 문제가 지금 산적해 있죠. 또 수많은 개인적인 문제 등 많은 걱정이 존재한다. 개인적인 문제는 뭐 개인적으로 아픈 질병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 혹은 자신이 문제라고 느끼지도 못하는 사고방식의 문제, 이런 거 다 개인적인 문제에 해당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이런 모든 문제들이 이번 크리스마스 시즌의 기쁨을 가리도록 허락하지 말 것을 청한다. 이번 성탄의 기쁨을 이런 여러 가지 전 세계적인 정치, 또 이런 병, 또 개인적인 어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라고 해서 이 크리스마스의 본질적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그 기쁨을 그런 근심 걱정 때문에 가리도록 허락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깊은 경이로움과 경탄 속에서 나의 외아들의 탄생을 경축하여라. 자, 깊은 경이로움이라는 거는, 깊다라는 것은 한참을 생각해봐야만 발견할 수 있는 본질적인 다양한 의미들 있죠. 예수님의 탄생에 아버지께서 담아 놓으신 다양한 본질적인 의미들, 그것을 깨달아라 이 말씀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깊은 경이로움이라는 것은 그런 본질적 의미들을 그 경탄의, 경탄 가운데서 너가 깨달을 수 있도록 노력해라. 또 경탄, 감탄 속에서 내 외아들의 탄생을 경축해라, 기뻐해라. 즉 깊은 경이로움과 경탄 속에서 경축하라는 말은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올해 성탄은 다른 때와 다르죠. 어제 강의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의 서막이기 때문에 아주 기쁘고 행복하게 지내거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실은. 이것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 되어야 할 것이다.
그렇죠. 세상에 이런 문제가 산적해 있다 하더라도 이번 성탄은 다른 때와 다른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아버지께서 누누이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더 중요한 것이 내 아들의 탄생을 기뻐하고 참된 의미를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해야, 중요해야 한다. 이 말씀이시고, 너희 마음속에 예수님을 위한 자리를 마련하여라. 자, 예수님을 위한 자리를 마련하라고 하셨어요. 자, 이 자리를 마련하라라는 의미가 무슨 뜻인지 뒤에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보시죠. 너희의 생각과 감정이 바로 이 크리스마스의 기적에 정착하게 하여라. 자, 이번 크리스마스는 특별히 기쁘고 더 행복하게 지내라. 근데 생각과 감정이 이 크리스마스의 기적에 정착하게 하여라. 무슨 뜻일까요? 자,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는 게 곧 기적입니다. 그쵸? 이천 년 전에도 그토록 메시아를 고대했는데 진짜로 오셨을 때 그분을 뵙고 감탄과 기쁨에 맞지 않았던 그 동방박사나 목동이나 혹은 어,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고 고백했던 시메온이나 실제적으로 자신의 눈으로 과연 메시아를 뵙다니, 이게 기적이죠. 이제 재림하시면 그 예수님께서 실제로 오시는 것이 역시 또한 기적입니다. 그 기적이 정착하게 해라. 이 정착하라는 거는 뭐냐면, 과거에는 대개 예수님의 탄생이 성탄이 맨날 반복되는 성탄이 피상적이었는데 올해는 사실적으로 오신다라는 그 마음가짐을 똑바로 너의 마음 안에 깨달아서 네 마음 안에 아, 이게 재림의 서막이라고 하셨지. 이제 곧 오시는구나. 이렇게 마음에 정착할 수 있게끔 해라. 즉 다시 말하면 과거에는 캐롤송 듣고 신나고 기쁘고 룰루랄라 선물 주고받고 이런 세상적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을 모시는 성탄이었다면 이번 성탄은 내 마음 안에 아, 재림의 서막으로 예수님이 이제 곧 오셔. 얼마 남지 않았어. 난 어떻게 준비하지? 나는 그분이 오셨을 때 잘 맞이할 수 있으려면 어떤 마음가짐과 정신을 준비해야 될까? 이런 회개와 또 새로워짐과 또 아버지께서 이렇게 주시는 말씀으로 똑바로 어, 자리매김해야 될 걸 자리매김하고 이런 준비로 내 마음 안에 예수님을 모셔서 정착하실 수 있게끔 내 마음, 마음 안에서 살아가실 수 있게끔 이런 준비를 단단히 하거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구유 안에 나의 아들을 너희에게 준 나의 뜻은 가장 강력한 행위라는 사실과 나의 뜻을 통해서는 어떤 일이든 성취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라. 자, 여러분, 가장 강력한 행위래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사건이 당연하죠. 왜?
자식을 희생의 예물로 내어주셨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엄청난 고통이 있을 거라는 걸 다 아시면서도. 그러니 이게 가장 강력한 사랑의 행위지 뭡니까? 우리를 위한. 그 가장 강력한 사랑의 행위라는 것을 똑바로 이해하라는 거죠. 그리고 내 뜻을 통해서는 어떤 일이든 다 성취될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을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먹고 어, 예언했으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너희가 올바르게 깨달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 다음 새로운 시즌, 나의 뜻에 대한, 아, 곧 나의 뜻에 대한 신뢰와 온 인류를 향한 나의 사랑의 기적의 시즌을 시작하여라. 자, 오, 오늘 메시지의 핵심 문장은 저 마지막 문장입니다. 새로운 시즌을, 기적의 시즌을 시작하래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얘들아 이제 새 시대를 선언하거라. 이제 새 시대가 시작됐다. 사실은 이 말씀입니다. 사랑의 기적의 시즌이라는 건 뭘까요? 시즌은 때를 말하는 거예요. 추수 때. 이제 새 시대를 선언하거라. 이제 곧 새 시대가 정말 눈앞에 너희 앞에 도래했다. 왜? 예수님이 탄생하셨잖아요. 재림의 서막으로 여기시, 여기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서막은 길지 않죠. 연주가 짧아요. 그럼 이 서막의 연주가 언제까지 갈지는 우리는 모르지만 그리 길지 않을 거라는 거는 누구나 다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게다가 성모님은 일월 일일 메시지에서 얘들아 길어봤자 이 세상에서 영혼을 속이는 세력은 <clears throat> 길면 십 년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아무리 못해도 십 년 안에는 재림이 있을 거라는 말이잖아요. 이렇게 다 아버지는 말씀하셨다니까요. 깨닫지 못해서 알아듣지 못할 뿐이에요, 인간이. 그래서 시즌이라는 것은 때를 말하는 거다. 사랑의 기적의 시즌, 이제 새 시대가 왔음을 깨닫고 선포하고 그것을 맞이할 준비를 하거라 얘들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다라고 올바르게 이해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들어서 계속 아버지께서 새 시대를 위한 말씀을 계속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텀이 간격이 굉장히 짧아지고 있어요. 준비하시는 이 간격의 텀이. 이것을 깨달으셨다면, 발견하셨다면 여러분은 이 새 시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떤 마음과 정신의 자세를 갖춰야 되는가라는 것을 스스로 저희의 강의를 통해서 어, 이제는 아셔야 됩니다. 이제는 발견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정신과 마음으로 나를 깨끗하게 매일 정화시키는, 매일 이 말씀과 정신으로 새로워져서 예수님과 어머니와 같은 정신으로 용해되기를 갈망하는 이 준비를 하시는 것이 새 시대를 준비하는 우리의 올바른 노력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